안녕하세요, 친구들. 혹시 여러분도 이별 통보 받은 적이 있어요? 저는 신은 2달 전에 남자친구가 나한테 갑자기 이별 통보 메시지 보내주었어요. 그래서 당시 그 메시지 보자마자 너무 당황스러웠어요. 뭐지? 무슨 상황이지? 너무너무 멍 계속 계속 뜨고 있었어요. 이거 무슨 상황이지? 왜냐하면 이 메시지 받기 전 한 8분 전에도 계속 전화하고 있었어요. 그 평소처럼 똑같이 그 오늘 뭐 하냐고, 이따가 뭐 하냐고. 그 당시 내가 인천공항에 있었어요. 남자친구가 그 일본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따가 영화 보려고. 그래서 계속 통화 끝나들도 평소이랑 똑같이 인사말 아 사랑해 사랑해 끝났어요. 끝나고 나서 한 8분 후에 갑자기 나한테 이별 통보 메시지 보내줬어요. 너무너무 당황스러웠어요. 아, 그래서 신은 저 때부터 한 8월 2일부터 지금까지 2달 지난 후에도 계속 신은 너무 힘들었어요. 왜냐하면 우리 둘이 진짜 서로도 좋아해서 사랑했으니까. 그래서 친구도 그 남자친구도 그 옛날에 그 알게 된 친구 사이라서 2010년부터 그 계속 알고 있는 친구 사이여서 사귄 지는 그냥 한 2년? 거의 2년이 되어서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이 동안. 그 친구도 또 이런 경험 있나요? 저는 진짜 처음이라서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강제로 버티고 있어요. 친구들 만약에 이런 상황 또 겪고 있으면서 또 같이 힘내자.